진짜 저희 언니 완전 박연진 표정으로 야 어떻게 할 거야 이 사태를. 선생님 여러분 나 진짜 울었어. 이거 어떻게 안 울어? 눈 밑 지방재 배치하고 체크인 받다가 눈에서 피 흘렸어요. <laughs> 나 또 역대급 실수한 썰 하나 풀어드려. 배에서 뭔가 뜨거운 게 주르륵 흐르는 거야. 내가 일어나서 테이블을 가리키면서 어 이게 뭐야 이러는 거야. 일제히 다 그 테이블을 바라보고 있어. 팀장님 <laughs> 팬티 좀 사다 주세요. 안녕하세요 주댕이 여러분들, 현주디예요. 오늘은 좀 다른 곳에서 제가 이렇게 토크 영상을 키게 됐는데, 왜냐면 제가 이제 남편이랑 글램핑? 저희 남편은 글램핑 무새예요. 그래가지고 고기 먹다가 이렇게 한잔 하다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댕이 여러분들한테 한번 사전에 그걸 받았어요. 직장 고민 상담 이런 거를 잘 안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 다니면서 웃겼던 썰들, 그리고 제가 직장 다니면서 정말 이불킥 할 만한 사연들, 그런 썰을 한번 맛깔나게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연이 은근히 많더라고. 부장님이 점심 먹자서 좋다고 대답해놓고 동기한테 개싫다고 메신저 보냈는데 알고 보니 부장님한테 보내진. 그러니까 부장님한
메시지를 개싫어 이거를 부장님한테 보냈다고?
모르고. 근데 이런 사연이 은근히 많아요, 여러분들.
아, 이거 어떻게 수습해야 돼? <laughs> 아, 너무 아찔한데?
아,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회사에서 카톡 할 때는 난 한 두세 번은 체크하고 보내야 돼. 이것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또 제일 많은 게 뭐였냐면은 입사 초에 에어팟 끼고 일할 수가 있었는데요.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 까먹고 방귀 꼈어요. 뽀로로롱. <laughs> 근데 이런 실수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사연 받았는데 <laughs> 앞전에 부장님한테 개 싫다고 보낸 거 있죠. 그거랑 이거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 까먹고 방귀 낀 거랑 완전 공동 1등을 달려. 근데 저도 여러분들 실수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 인생 역대급 실수 썰인데 이거 여러분들 다이어트 약 있죠? 다이어트 약 중에 그게 있어요. 지방이 분해되는 약인데 지방을 몸에 흡수를 안 시켜. 그 알약을 먹으면. 응아를 할 때 지금 밥 먹으면서 우리 주댕이 여러분들 보고 있다면은 살짝 밥 다 먹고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서 응아를 하면은 처음에 이 빨간색 기름이 먼저 나와. 고추기름처럼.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를 알려야 돼. 그 다이어트 약이 있어요. 근데 그게 시도 때도 없이 나와. 진짜로. 다이어트 약을 옛날에 처방을 받아서 먹은 거지. 근데 주의사항을 막 설명을 해주는데 MFP 특 잘 듣지 않았어요. 아, 뭐 그냥 뭐 기름이 뭐 몸에서 흡수가 안 되고 나오는 그런 약이구나. 이러고 그냥 흘려들였어. 저희가 이제 출근하기 전에 탕비실에서 약간 흰색 테이블 같은 데 위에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본격적으로 출근 시간이 되면 탕비실에서 나가고 막 이랬거든요. 내가 그 약을 먹었잖아. 게다가 그 유니폼이 여름 유니폼이었어요.
흰색?
재질이 얇았다고요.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천이었어요. 근데 내가 얘기를 하다가 빵 낀 거야, 방귀를.
아, 방귀를 꼈다고?
방귀를 빵 꼈어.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출근 시간이 됐으니까 우리 이제 나가자 이러고 나갔는데, 근데 거기 거의 전 직원이 다 있었거든. 그 탕비실에.
근데 갑자기 어? 이게 뭐야? 이러는 거야. 테이블을 가르치면서.
어,
내가 일어난 그 테이블을 가르치면서 어? 이게 뭐야? 이러는 거야.
어.
일제히 다 그 테이블을 바라보는 거지. 근데 <laughs> 뭔가 빨간색과 갈색이 테이블에 섞여서 묻어있는 거야.
아, 씨.
<laughs>
<laughs> 이건 어떻게 수습해?
이거는 수습할 수가 없어요. 전 직원이 그 테이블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난 몰랐지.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왜 내가 앉아있는데 저게 써있던 선생님이 이게 뭐야? 막 이래. <laughs> 이게 뭐야? 막 이래.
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소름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끼치면서 내 엉덩이에서 그게 묻어나오는 거야.
어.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에 갔는데 세상에 이게 기름만 나온 게 아닌 거야.
모든 걸 다 분해시켜버려서 방구로 나오구나.
이게 <laughs> 왜냐면 기름이랑 그거랑 자칫 잘못하면 같이 나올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약이온 거야, 그게. 내가 그걸 모르고 이제 그걸 먹고 이제 탕비실 얘기했는데 방귀를 빵 낀 거지. 선생님들이 이게 뭐냐. 그래서 자초지종 설명을 했어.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서 울면서 나 그때 진짜 울었어. 선생님 여러분 나 진짜 울었어. 이거 어떻게 안 울어? 회사에서 똥을 지렸는데. <laughs>
이거는 똥질인 거보다 더 심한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나 진짜 울었어요. 울면서 팀장님한테 팀장님 <laughs> 저 팬티 좀 사다 주세요.
아니, 왜 하필 팀장님한테 시켜?
<laughs> 그래서
동료들한테 시켜 조금 부탁들 하면 되잖아.
아, 뭐 그렇긴 한데 그때 당시에 팀장님이 걱정돼서 또 전화를 주셨어요.
왜 팀장님? 아, 전화를 주셨구나.
예.
아,
그래가지고 앞에 BYC가 있어서 저에게 속옷을 사다 주셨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근데 정말 난 감사한 게 뭐냐면 다들 그냥 되게 유쾌하게 받아주시고 그 일을 나한테 묻지 않았어.
아니, 그거를 멀리서 이제 본 사람들은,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할 수 있는데, 휴지를 닦아가지고, 이거 눈에 갖다 대면서, <laughs> 이게 뭐, 아,
그 팀장님이야. <laughs> 그래서 내가 같은 이제 선생님한테 이거 효과가 좀 괜찮으면 하나 드릴까 했는데 절대 안 먹는다고.
어, 어.
<laughs> 절대 안 먹는다고. 그래서 나 이거 너무 웃긴 거야. 언니 저 호텔리어인데 눈 밑 지방 재배치하고 체크인 받다가 눈에서 피 흘렸어요. <laughs> 고객 개깜놀해서 뒤로 자빠지시야. <laughs> 여러분들, 나 근데 여기서 할 말 있어. 여러분들 눈 밑 지방 재배치 블로그에 이렇게 치면은 되게 간단한 시술처럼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 완전 대수술입니다. 나 이거 하고 무슨 안면 윤곽 수술하는 사람인 줄 알았잖아. 제가 정말 회사에 이렇게 띵띵 부은 얼굴로 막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눈 밑 지방 재배치 완전 잘하는 곳에서 해야 되는 게, 제가 웃을 때 그래서 여기가 살짝 약간 눈이 약간 요렇게 돼요. 보여드릴게요. 보여? 약간 여기가?
일부러 그렇게 뜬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여기가 약간 눈동자가 조금 돌아가. 어때? 이렇게 하면?
모르겠어. 모르겠어.
<laughs>
<laughs> 수술 대성공.
수술은 어떻게 저렇게 성공을 했는데 제가 마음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주댕 여러분들. 그 다음에 나 진짜 너무 웃겨. 사진을 보내주셨거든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저는 이제 7년차 디자이너인데 전 직장에서 스티커 사이즈를 체크 안 하고 발주 넣어서 패키지보다 더 큰 스티커가 발주된 사진이래. 그래서 <laughs> 여기에 넣을 스티커인데 더 큰 스티커가 발주가 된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짤은 영영 제 부사수들에게 용기를 줄 때 쓰인대요.
아, 한 건 하셨네.
그래서 나 또 역대급 실수한 썰 하나 풀어드려. 제가 옛날에 병원에서 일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임플란트 수술이 그냥 아침에 맨 첫 타임에 임플란트 수술이 잡혀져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 이제 준비를 하러 들어간 거예요. 임플란트 수술을. 거기 이제 메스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메스대에다가 메스 칼날을 이제 체결을 시켜서 멸균 패킹지 안에다가 넣어놓거든요. 내 앞전에 이게 수술 준비를 하다가 다른 환자분 보시려고 나간 선생님이 그걸 해놓았었던 거야. 패킹지에 넣어놨었던 거지.
음, 음, 음.
근데 난 그걸 모르고 있었어. 근데 그 패킹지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었어요. 그러면 내가 그거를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확인을 했었어야 됐어. 근데 나는 당연히 이게 칼날이 체결이 안 됐다고 생각을 한 거야. 이거를 뒤집어서 확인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당연히 이거 칼날이 체결이 안 된 메스 되겠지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뜯으려고 했는데 잘 안 뜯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진짜 바보 같았던 게 뭐냐면, 그때가 여름이었거든요. 그 쭈쭈바를 제가 한창 이렇게 배로 <laughs> 쭈쭈바를 막 깔 때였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 안 까지니까 나도 왜 그랬는지 몰라. 이성보다 내가 했었던 그 생활 습관이 갑자기 확 나와버린 거야. 이거를 배로 깐 거예요. 칼날이 내 배 쪽에 있었던 거야. <laughs> 그래서 팍 찔렀는데 배에서 뭔가 뜨거운 게 주르륵 흐르는 거야.
야, 이거 웃으면서도 무섭다.
그래서 반대편에 선생님이 기절 초풍을 한 거야. 선생님 너무 놀래. 현주쌤! 이러면서 막 휴지 돌돌 말아가지고 막 지혈하고 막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애가 냅다 수술 준비하다가 갑자기 자결을 하니까 이제 선생님이 완전 멘탈이 나간 거야, 나를 보고. <laughs> 진짜 근데 배가요, 조금만 찔려도 피가 진짜 많이 나는 부위거든요. 그때 배 부여잡고 응급실 가서 배 꼬매고 막 이랬다니까요.
그 병원의 레전드 썰로 이제 내려오고 있겠네. <laughs>
완전 레전드 자결썰로 내려오고 있죠. 회사에서 정말 내가 왜 이럴까? 막 바보 같은 실수를 내가 왜 했을까? 나 진짜 오늘, 아우, 진짜 오늘 막, 아우, 막 다 잊고 싶다. 막, 아우, 나 진짜 막 미쳐버리겠다. 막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날 있잖아요. 이 영상을 보고 힘을 내죠. 솔직히 여러분들이 실수를 암만 많이 해봤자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자결을 해봤겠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가스를 배출하다가 넝을 지어봤겠어요? 그거를 그리고 온 직원이 다 쳐다보는 그런 경험이 있었겠어요? 이런 저도 지금까지 그때 일했었던 분들이랑 정말 사이좋게 만나서 밥도 먹고 하하호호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진짜 섬뜩한데? 뭐, 해봤자 칼이 배에 찔린 적이 있어요.
섬뜩하지?
<laughs> 똥이 분사된 적이 있어요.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넘사벽이잖아.
여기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보면은 약간 비슷한 경험이 나한테 있었는데 화장실에서 응가하다가 변기 막혀서 냅다 청소함 이런 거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는 한 칸 안에서 이루어진 거고 나는 탕비실에서 전 직원 앞에서 지렸다는 사실.
사소해? 사소해?
예, 예. 여러분들 쪽팔려서 막 깨꼬닥 할 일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것도 너무 웃겨. 회사 단톡에 브라 착용법 사진 보냄. <laughs> 모아서 착용하라는 아주 상세한 그림. 남자 대표가 좋은 거 알게 돼서 고맙다. <laughs> 대표님은 뭔데?
단톡을 잘못 보낸 거구나.
야무지게 모아가지고 브라를 해야 된다 이런 거. <laughs> 여러분 카톡 항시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대표님 번호는요, 여러분들 저장할 때 옆에 막 이모티콘 같은 거 잔뜩 붙여놔야 돼. 그래야지 안 헷갈립니다. 여러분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gasps> 그래, 이거 또 계속 나오잖아. 회사 메신저로 친구랑 팀장 욕하다가 실수로 팀장한테 보내버렸어요. 유유. 아, 그날 생각할수록 아찔하다.
난 궁금한 게 그 뒤에 어떻게 됐는지가 너무 궁금해.
어떡해? 그냥 뒤에 그냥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끝난 건가?
죄송합니다 하고 끝내야지 뭐 어떡해. 구구절절 해명하기도 좀 그렇잖아. 회식 때 취해서 대표님한테 비키니 사진 보라고 강요하고 법인카드로 카카오 블랙 타서 집 갔습니다.
이건 또 무슨 상황이야? <laughs>
<laughs> 취해가지고 대표님한테 비키니 사진 좀 보세요 이런 다음에 법카로 블랙 택시까지 완벽한 마무리를.
블랙택시 진짜 비싸. 나 저번에 술 취해가지고 회사 앞에서 택시가 한 30분, 50분 동안 안 잡힌 거야.
응.
열받아가지고 내가 그냥 블랙 눌렀잖아. 취해가지고. 그때 근데 또 누구 선임을 데려다 주고 우리 집에 왔거든? 택시비가 18만 원이 나와.
<laughs> 우리 주댕이 여러분 살아 계세요 이거? 살아 계세요? <laughs> 이것도 웃기다. Not good morning. 둥근에 미친 거 이거 또 떴네. 이런 뜻이죠. Not good morning. 억지 웃음 장착하며 회사 사람들한테 인사하다가 사무실 한복판에서 개급 방귀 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뿡세요. 안녕하 뿡세요. <laughs>
아니, 이 정도 얼마나 크게 낀 거야?
거의 이거는 뿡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 빡일 가능성이 큽니다.
웅거렸나? 아, 빡! 이렇게?
빡! <laughs> 클라이언트 교육 중 잠깐 쉴 때 메모장에 클라이언트 욕했는데 시읍비읍 등등 빈 프로젝트에 빈 프로젝트 제 노트북이었습니다. <laughs> 혹시 정말 그 <laughs> 클라이언트가 진상이어서 계획하신 건 아니신지? <laughs> 처음에 민티크라는 언니랑 쇼핑몰을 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어떤 실수를 해서 언니한테 머리채, 진짜 거의 뭐 머리채를 잡혔었던 적이 있어요. 뭐였냐면 저희가 그때 무슨 부츠를 하나 팔기로 했어요. 그 부츠가 우리가 팔고 싶은 메인 신발 상품이어서 슈즈 중에 부츠에 맞는 코디를 다 짰어. 한 9개에서 10개. 그 다음에 한 5성급 호텔까지 빌렸어. 근데 내가 부츠 빼고 다 챙겼어. <laughs> 진짜 저희 언니 완전 그 알았으면 끄덕여 그 사진 있거든. 그 박연진 표정으로 야 어떻게 할 거야 이 사태를. 그날 맨발로 찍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언니가 완전 복장 터진다고 막 이러면서 저랑 일을 했었어요. 그 민티크 시절 때. 그래서 지금 이 로아르 때 서로 합이 좀 잘 맞는 합이 생긴 게 그때 싸우면서.
초창기 민티크 쇼핑몰 때부터 이게 싸운 게 있구나.
네. 그쵸. 그때부터 이제 막 티격태격 하고 했었던 그 합이 이제 딱 잘 맞아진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실수가 진짜 하나같이 레전드네.
<laughs> 솔직히 가족 아니었으면 바로 여러분들이랑 캠핑장에서 그냥 좀 이런저런 일들, 그냥 회사에서 있었던 웃겼던 일들, 이불킥 할 만한 일들 이렇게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진짜 내가 왜 그랬을까? 아우, 내 머리를 막 때리고 싶은 그런 순간들 진짜 많잖아요. 회사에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도 살다 보면 많이 하고.
많지.
하지만 누구나 다 그런 경험은 있는 것 같아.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예, 예. 월급 들어오면은 그걸로 엽떡이랑 허니콤보 치킨 시켜 드시면서 금융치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두 개 중 더 최악은 뭐야? 그 카톡 실수, 배변 실수.
아씨.
<laughs> 두 개 중 더 최악은 뭐야?
저는 카톡 실수인 것 같아.
나도 카톡 실수.
난 차라리 내가 쪽팔리고 마는 게 나아. 하지만 여러분들 내가 설마 그 실수를 한다고 해도 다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팀장님한테 팬티 사달라는 걸 레전드다. <laughs>
<laughs> 정말 나 그 팀장님 올 때까지 있잖아. 그 변기에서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울면서 기다렸어. 너무 오늘 만약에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한들 오늘 이렇게 현주들이랑 함께 웃으면서 털어버리시고 과거는 지나갔어. 지나갔고 내일이면 또 우리에게 새날이 찾아오잖아요. 괜찮아. 만회할 일들이 아주 앞으로 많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실수해서 우울했었던 것들 다 적으면 또 우리 주댕이 언니 동생들이 토닥토닥 위로를 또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울할 때마다 이 영상을 보면서 나 같은 실수는 다 하는 거구나. 아, 나 스튜핏이 아니구나 라는 거를 뭐 그 소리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소소한 스몰 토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